안녕하세요. 건강한 요리를 펼쳐보는 시간 쿡북이 시즌 일 저탄수 레시피에 이어서 시즌 이 암 예방 저당 레시피로 돌아왔습니다. 한화생명 유튜브 채널에서 새롭게 인사드리는 조정식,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와 한화생명이 함께 재밌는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합니다. 건강한 음식을 맛있게 그리고 오래 즐기실 수 있도록 다채로운 레시피를 마구마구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요즘은 뭐 혈당, 당 성분에 대한 우려가 많은데요. 혈당 스파이크가 정말 무서운 거다 많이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OKBOOK 시즌 이 암 예방 저당 레시피에서는 이렇게나 위험한 당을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맛있게 섭취할 수 있을지 다뤄보려고 합니다. 요리를 책임져 주실 전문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어렵게 모셨습니다. 박보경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보경입니다. 제가 아침마다 라디오 들으면서 정식님 진짜 꼭 한번 뵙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 이렇게 뵙네요.
아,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사실 원고에는 그죠, 제가 뭐 실물이 훨씬 잘생겼네 이런 멘트가 있었는데 굳이 빼시고.
네. 실물이 더, 네, 잘생기셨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어, 오늘부터 저의 저당 길라잡이 쌤으로 임명되셨고요. 저와 우리 또 구독자분들은 선생님만 믿고 가는 겁니다.
네. 저도 그럼요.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치만 맛있게.
그럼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자, 그럼 당뇨와 암을 모두 잡을 수 있는 COOKBOOK 시즌 이 암 예방 저당 레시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소개해 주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제가 일주일 전에 레시피 키워드를 전달받아서 저당 레시피 연구해 왔습니다. 키워드는 아침 그리고 견과류였습니다.
음.
네.
어, 야, 어떻게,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한 그릇 레시피에 우리가 하루에 섭취해야 되는 여섯 가지 식품군을 골고루 담은 탄단지 헬시볼입니다.
음,
어떤 게 좋을까 좀 고민하다가 공복 혈당에 좋은 여러 가지 재료를 제가 듬뿍 넣어서 저당 건강 레시피 준비했습니다.
네. 공복 혈당이 왜 중요한 건가요?
네, 아침 식사는 우리의 하루의 식욕과 또 혈당을 조절해주는 가장 중요한 끼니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식사를 또 어떤 걸로 하는지에 따라서 하루의 식욕과 혈당이 결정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
오늘 좀 잘 배워가지고 또 간단하다고 하셨으니까 건강하게
네. 네, 간단하지만 건강하고 맛도 챙기는 그런 레시피 소개드릴 거예요.
어, 탄단지 헬시볼이라고 하셨죠?
네. 네.
네, 요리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재료가 세팅이 되는데 너무 화사하고 예쁘네요.
네, 알록달록 화려하죠. 탄단지 헬시볼에 들어갈 여러 가지 제철 과일과 채소, 견과류와 블루베리, 달걀까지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그럼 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laughs> 네, 일단 여기 들어가는 달걀이 있는데요. 달걀 그냥 잠길 정도의 여유 있는 그런 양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달걀을 넣어주시고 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소량의 소금과 식초, 네, 살짝만 넣어줄게요.
네. 소금이랑 식초 조금만.
네, 그리고 여기에서 포인트는요. 사 분 지나면 불을 끄고 뚜껑 닫고 여열에 의해서 사 분 정도 두면 갈라봤을 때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촉촉한 노른자를 완성할 수 있어요.
음. 아, 촉촉한.
이제 정식님이 옆에서 물 끓기 시작하면 시간을 딱 사 분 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볼게요. 음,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먼저 오이부터 썰어 볼게요.
음. 오이.
오이는 이제 뭐 두께에 따라서 저는 조금 이게 어, 두꺼워서 길이로 사 등분 할 건데요. 오이씨가 요리할 때 들어가면 수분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뭐 오이로 김치 담그거나 할 때는 오이씨를 제거하거든요.
음. 음.
오늘은 제가 소개드릴 차지키 소스에 이렇게 오이에 들어있는 과육을 소스에 다져서 넣을 거예요.
아, 버리지 않고 활용해서.
네, 그래서 굉장히 신선하면서도 상큼한 그런 소스 맛을 내보려고 합니다.
음.
칼로 이렇게 도려내도 되지만요. 이런 스푼 있으시면 이렇게 살짝 네, 긁어내시잖아요.
아, 훨씬 편하네요. 그냥 뭐 티스푼 같은 걸로 긁어도 되겠어요?
어, 네, 네, 이렇게 하면 씨가 제거돼요. 네, 정식 씨가 이렇게 숟가락으로 과육만 살짝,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그냥 하시면서 뭐 편하게 다 시켜주세요. 예.
요거는 그냥 한 입 크기로 작게 먹고 싶어 그러면 작게 써시고, 네.
요 정도.
아, 좋습니다.
어, 좋죠. 예.
네네네. 네, 거기 옆에 담아주시고요. 어, 요거는 이제 파프리카잖아요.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색깔별로 노란 파프리카 쓰셔도 되고, 콩 파프리카, 뭐 주황색도 있고 그렇거든요.
음. 음.
그것도 뭐 기호에 따라, 네.
오늘은 저희가 뭐 자두랑 방울토마토, 오이랑 할 거기 때문에 또 노란색을 또 예쁘게, 예쁘게.
아, 어떻게 하셨어요? 네.
예.
그래서 재료는 알록달록 제철 과일, 채소 이런 것들로 준비해 주시고요.
음.
이렇게 방울토마토도 크기에 따라서 방울토마토가 제철인 경우에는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천도복숭아 이런 것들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복숭아. 음. 야, 벌써.
그리고 이제 여기에 블루베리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자두, 제철 자두 제가 준비했는데요.
네.
이것도 껍질째, 우리 몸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훨씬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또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게 견과류.
견과류.
또 오독오독 씹히는 그런 식감이 또 굉장히 좋고요.
음.
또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탄단지 헬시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에 또 건강한 지방 대표하는 것이 올리브고요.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요거트도 어, 미국의 헬스지에서 세계 오 대 건강식품으로 선정한 것 중에 하나.
음.
또 스페인의 올리브, 올리브유가 또 오 대 건강식품 중에 하나.
오.
이렇게 오늘 건강한 재료로만 진짜 듬뿍 네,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예. 딱 당 관리하기에 제일 좋은.
어, 그럼요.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씹히는 식감을 주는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제철 채소, 과일, 영양이 아주 가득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선생님, 제 계란을 살점을 약간 뜯어먹기는 했는데 그래도 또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예.
네.
아까 그 말씀하셨던 차지키 소스?
음, 네네.
네.
아까 우리가 이제 제철 오이에 과육을 이렇게 파냈잖아요.
네, 여기 발라놨어요.
그거를 넣으면 훨씬 더 상큼하면서도 맛있는 소스가 만들어져서 요거는 버리지 않고, 네.
활용해서
네, 그럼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잘게 썰어주시면 돼요.
여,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이를 제가 넣었어요.
아, 그릭 요거트로 그 차지키 소스를 만드는 거구나.
음. 어, 네네. 원래 자지키 소스가 그 그릭 요거트에 레몬즙, 그다음에 뭐 소금, 오이 이런 것들 넣어서 만드는 신선한 소스거든요.
음.
제가 소금 간을 조금 하고 그냥 그릭 요거트가 아니라 여기에 또 오이가 들어갔잖아요.
네. 오!
어떠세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어, 그래요?
어, 오이 향이 너무 좋은데?
음. 네, 너무 좋죠. 근데 너무 간단한 게 그냥 요거트에 오이 과육 썰어서.
우와! 자지키 소스가 이게 끝이에요?
네.
그럼 뭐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어, 그럼 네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요거트까지 준비가 됐고, 보기 좋은 음식이 또 먹기도 좋다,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베이비 채소 그냥 집에 있으면 살짝 얹어도 또 분위기가 또 달라집니다.
어.
조금 색다르게 이렇게 자지키 소스 만들어 드시면 같이 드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 소스는 채소 스틱 같은 거 있죠.
음. 음.
당근, 오이 너무 좋죠.
샐러리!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찍어 드시는 디핑 소스로 활용하셔도 너무 좋아요. 네.
그렇구나. 아, 이게 되게 그 오이 속만 넣는데도 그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 확 나네요.
네, 맞아요. 네.
예. 근데 저는 사실은 선생님 아침에 워낙 좀 일찍 출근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리얼을 좀 보통은 많이 먹어요.
음, 음. 시리얼도 사실 그게 어, 켈로그라는 그 의사가 환자들을 위해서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식을 고안하는 음식이 바로 시리얼이거든요.
음. 네. 선생님 챗 지피티세요? 다 이렇게 대답을 다. 어, 전혀 뭐 원고에 없는 내용을 막 그냥 말씀해 주시.
<laughs> 시리얼이 간편해서 드시고 싶은 경우에는 뒤에 식품 성분표 보시고 당 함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좀 현명한 소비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달걀만 썰면, 썰면 돼요?
네, 아까 네, 달걀 껍질 예쁘게 썰어주셔서 어우, 너무 완벽하게 보이세요?
음. 아, 예.
네, 가운데 노른자 쫀득쫀득.
이러면은 대접받는 느낌이 들지. 예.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한 입 크기로. 이제 여기 들어가는 재료 아까 제가 다 설명을 드렸고, 여기에서 이제 그릭 요거트 먹을 때 또 짝꿍이 블루베리거든요.
네. 음. 아.
블루베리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십 대 슈퍼푸드 중에 하나예요.
음.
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남녀노소에 너무나도 도움되는 그런 건강식품이거든요.
음.
암 예방에도 좋고 암 환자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되는 재료라고 하니까 이렇게 제철 과일 그리고 채소에 이제 블루베리까지 같이 곁들이시면 훨씬 더 맛도 건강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한번 준비된 재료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썰어놓은 재료 먹기 좋게 담아보려고 하고요.
오이 한쪽에 놓고요.
오이, 네. 그다음에 파프리카. 어, 보기만 해도 너무 싱그럽고 먹음직스럽고.
파프리카, 노란 달걀 들어가고요.
블루베리는 가운데에 이렇게 견과류도 곁들여주고.
가운데다가 견과류도 그러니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많이 되는 재료인 거죠?
네, 견과류의 단백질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주고요.
음,
또 섬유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또 예방해주는 좋은 재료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탄단지 헬시볼이고요.
헬시볼.
여기에 차지키 소스 이렇게, 요거는 올리브오일인데요.
음, 향이 좋겠다, 이러면.
이렇게, 음, 그리고 네, 음식이 맛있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베이비 채소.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탄단지 헬시볼 건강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이야, 보기만 해도 건강해 보이네요.
아, 네. 너무 예쁘죠? 대접받는 느낌.
네.
네. <laughs> 또 헬시볼과 곁들일 음료를 찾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 더 준비한 메뉴가 있는데요.
네. 음.
자두청에 우유를 곁들인 자두청 라떼 이렇게 준비해봤거든요.
어.
원래 이제 과일청은 설탕에 절여서 그 발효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에 유익한 균을 또 만드는 건데요.
음.
제가 설탕 대신 오늘 알룰로스라는 천연 감미료를 이용했어요.
아.
그래서 설탕의 칠십 퍼센트 정도의 단맛만 들어있고요. 일 그램당 칼로리가 영 점 이 킬로칼로리밖에 안 돼서 식약처에서 영 킬로칼로리 감미료로 인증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음.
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인분에 이렇게 자두청 한 삼분의 일 컵 정도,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이제 우유는 두 컵, 사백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자두청 라떼가 완성이 됐고요.
갈아서.
냄새가 아주, 네.
오!
<laughs> 네. 이제 과육이 가라앉아 있으니까 한번 잘 섞어주시고, 먹기도 좋잖아요.
아, 위에다가 또 이제 자두를 좀 올리는군요.
네. 애플민트까지. 자, 이렇게 해서 탄단지 헬시볼과 자두청 라떼까지 완성됐습니다.
아.
네.
네, 아, 이렇게 아침 저혈당 식단이 완성이 됐고요.
네.
그럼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네.
네, 맛있게 시식해 봅시다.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골고루, 네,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돼요. 채소부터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채소 먼저.
네, 네.
음흠. 음. 전 일단 아까 소스 맛을 봤잖아요. 오이 향 때문에 제가 완전 빠졌었는데 채소랑 또 섞이니까 식감도 좋고 상큼상큼하네요.
네. 음, 음. 제가 이제 채소부터 드셔보시라고 한 이유는 이제 채소를 먼저 드시면 아무래도 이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요.
네.
당뇨 환자분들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라고 하니까 이렇게 채소부터 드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뇨가 진짜 무섭잖아요.
음, 그럼요.
그리고 오면은 이게 또 관리하는 것도 힘들고 또 낫기가 어려우니까 진짜 모든 병은 오기 전에 예방을 해야 됩니다.
음, 음. 맞아요. 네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음료도 이제 아, 첫 만남
네네. 네. <laughs> 잘 부탁드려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와, 근데 지금 애플민트를 제대로 씹었거든요.
<laughs> 네.
아, 상큼하네요. 음, 진짜 든든하네요, 선생님. 왜냐면 자두청이랑 우유여가지고 이 정도로 약간 좀 되직한 어떤 이런 식감이 있을 줄 몰랐는데, 오, 좋아요. 여기에다 견과류 넣어도 돼요?
견과류 넣고 같이 갈으시면 훨씬 더 좋죠.
그죠? 어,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딱 십 분, 십 분도 길지 않습니까?
사실 달걀 삶는 시간 제외하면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재료만 그냥 꺼내서 조합해서 먹으면 되니까요. 건강하게 혈당 관리하시고 또 나아가서는 암 예방 식단까지 되는 건강한 아침 식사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주제도 한번 뽑아봐야겠죠?
여름.
여름 고기입니다.
고기. 어우, 저 고기 너무 좋아해요.
아, 뽑고 싶은 거 잘 뽑았네.
<laughs> 네.
어! 자, 그러면 다음 주 이 회 주제는 키워드 여름, 그리고 재료는 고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여름. 고기. 네. 네. 둘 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주제라서 어떤 메뉴로 제가 찾아뵐지 또 기대되네요.
네.
건강도 생각한 저당 레시피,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COOKBOOK 시즌 투 암 예방 저당 레시피 첫 번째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즐거움을 들고 건강하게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도 더 알찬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
저희가 오늘 첫 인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뭐 소소하게 만들어 와봤는데 같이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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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네.
제가 구독, 좋아요를 하면 선생님이 좀 재기발랄하게, 좀 귀엽게 저당 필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음. 네.
네.
어, 어려운데요, 저 그런 거. 저당 필수.
콧소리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아, 저당 필수. <laughs> 아, 네.
아, 편하신 대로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건강한 요리를 펼쳐보는 시간 COOKBOOK 시즌 투 암 예방 저당 레시피.
음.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
저당 필수.